네, 저 안쪽이요? 네.
가시고, 네. 가시고. 아니, 순서대로.
좀 더 앞으로 와가지고 약간 릴레이 그만 들어가지고.
많이 예.
다 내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 사진 찍으면 도망가시니까 나중에.
지금 이렇게 주시면
예.
이쪽에도 줄 한번 서주세요.
이것이 1년에 한 번 있는 행사가 아니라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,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더 가까이 늘 함께 하겠다는 그 마음을 보여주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고요. 이렇게 따로 행사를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각자 있는 자리에서 늘 어려운 분들을 보살피는 그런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시길 당부드립니다. 오늘 연탄을 배달받은 분들 추운 겨울 따뜻하게 나시고 곧 크리스마스입니다. 즐거운 성탄 보내시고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, 그래서 새해에는 보다 더 활짝 웃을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